지금 저 국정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국회가 빨리 조속하게 탄핵 절차든 어쨌든 대통령 직위에서 정지시키고 어, 거국 내각을 구성하고 중립 내각을 구성해서 이 사태를 빨리 수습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달라고 저희 개혁신당은 요구를 했고요. 어, 최고위원회에서 오늘 아침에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 개혁신당이 그간 어, 야당들 중에는 유일하게 탄핵은 반대해 왔거든요. 어쨌든 대통령이 정신을 차려서 어, 정국을 잘 수습하고 국민들의 고통을 해소하기를 저희가 기대하면서 왔는데, 그때도 경고하기를 저희가 만약에 거리에 나오고 탄핵의 대열에 동참하게 되면 그때는 윤석열 정권의 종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어제부로 저희도 더 이상 이제 윤석열 정권에 대한 기대를 접고 윤석열 정권을 빨리 종식시키는 게 역사를 더 이상 퇴보시키지 않는 거라고, 국민의 불안과 고통을 줄이는 방법이라고.